나는 지금 너무 못났는데, 나는 이렇게 형편없는데, 도대체 사랑할래야 사랑할 구석이 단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사랑하라는 건지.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사랑해라. 저는 이 말이 너무 뻔뻔하게 들렸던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백사십사 번 어디 계십니까?
고단했던 당신의 하루, 이 하루의 끝에 잠시나마 위로가 되기를. 위로의 밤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존감. 자존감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 대체 뭐길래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 걸까요? 우리 주변에는 낮은 자존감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는 것조차 두려워 꿈도 목표도 가지기 힘들어하는 사람들, 친구들과의 관계, 연인들과의 관계에서 매번 휘둘리기만 하는 사람들을 자주 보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자존감에 관련된 서적이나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과 같은 강의들을 찾아보게 되죠. 남들과 비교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사랑해라. 우리는 매번 이와 같은, 어쩌면 우리도 이미 알고 있는 뻔한 답을 찾아 나서곤 합니다. 그리곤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상처 입고 나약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이런 나의 나약한 모습은 절망을 낳고 또 절망이 자책이 되는 순간 우린 또 한 번 한없이 무너집니다. 어, 한때 저는 제 스스로를 굉장히 특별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딜 가든 또 뭘 하든 항상 평균 이상을 해냈거든요. 학점은 사 점 이하로 떨어져 본 적이 없고 장학금을 놓쳐본 적도 없었어요. 대외활동을 위해서 시작했던 블로그도 또 블로그 이후에 시작했던 인스타그램도 빠르게 성장했고 또 덕분에 벌이도 근무 환경도 과분하다 할 정도로 좋았어요. 그렇게 분명 남들이 보면 대단하다, 부럽다, 다 가졌다 할 만한 성과였는데 이상하게 저는 단 한 번도 만족스러웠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일 등이 아니야? 나보다 팔로워 수가 높은 사람이 있잖아. 아직 멀었어. 더 열심히 했어야 했어. 넌 특별하잖아. 너가 이만큼 해낸 건 당연한 거고 왜 더 잘하지 못했어? 하면서 스스로를 계속해서 채찍질했어요.
음, 저는 이게 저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 자신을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남들보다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어서 더 나은 사람, 더 성공한 사람, 남들보다 더 잘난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게 궁극적으로는 저 스스로를 사랑하는 일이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성과가 더 좋았으면 자존감이 높아졌을 거라고, 일 등을 했으면 자존감이 떨어지는 일은 없었을 거라고, 다 너가 못나서 그런 거고 다 너가 자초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결국 무너졌고, 저 역시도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들을 찾기 위해서 서적이든 강의든 닥치는 대로 찾아다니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고 아껴주고 사랑해라. 참 좋은 말이긴 하지만 매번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기면서 뭔가 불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강사님들이 하라는 대로 스스로에 대한 기대감을 낮추고 괜찮다, 이 정도면 잘했다, 충분하다, 사랑한다 이렇게 말은 하고 있는데 뭔가 연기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나는 지금 너무 못났는데, 나는 이렇게 형편없는데, 도대체 사랑할래야 사랑할 구석이 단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사랑하라는 건지, 어떻게 이런 못난 모습을 받아들이고 또 인정하라는 건지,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사랑해라. 저는 이 말이 너무 뻔뻔하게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내 스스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할 수 있게끔, 아, 뭔가 나도 나를 사랑하고 대견해야 할 만한 구석, 어떤 구실을 만들어 줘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일부러 제 직업과 관련이 없고 평소에 소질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 하기 싫어서 피하고 또 미뤄왔던 것들, 그래서 단지 그 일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고 또 스스로를 대견하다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찾아서 했던 것 같아요. 어지럽혀져 있던 방도 치우고 인테리어도 직접 새로 해보고 재주가 없다고 생각했던 뭔가 만드는 일도 시작했어요. 플로리스트 수업도 들어보고 헬스도 시작하고 또 이런 연속선상의 유튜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촬영과 영상 편집, 사실 너무 까마득하기도 했고 또 소질이 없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남들보다 소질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라 그랬는지 잘할 거라는 기대감도 또 이만큼의 성과는 나와야 한다라는 부담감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도전했던 것들에서 재미를 느끼기도 하고 또 제 나름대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나 좀 괜찮은데? 하는 생각을 오랜만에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나를 사랑할 구실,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떠한 구실이 생긴 거죠. 사실 직장이나 학교에서의 성과는 어쩔 수 없이 남들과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 성과에 따라 급여, 그리고 직급이 달라지니까 필연적으로 남들과 비교하게 되고, 괜찮아, 이번에는 상황이, 운이 나빠서 그랬던 거야. 난 나를 믿어 하면서 넘기는 것도 몇 번이지, 남들보다 못한 실적이 계속되고 또 지속되다 보면 자책하면서 자존감이 다시 낮아지기 쉬운데, 이건 단지 내가 즐겁고 또 재밌어서 하는 취미이다 보니까 남들보다 잘해야 하고 더 좋은 성과를 내야만 한다라는 어떤 압박감과 주변의 기대감을 느끼지 않아도 되고, 또 거기에서 저 나름대로의 발전을 보게 되니까 자존감이 조금씩 회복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것이 아직은 너무 어렵고 또 뻔뻔하게 느껴지셔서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는 작은 구실을 먼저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분 스스로를 대견하다, 또 사랑한다 말할 수 있을 만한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 스스로가 잘 되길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너무 애틋하기 때문입니다. 설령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이 너무 형편없고 나약하고 또 쓸모없다고 느껴지시더라도 스스로를 보듬어 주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돌볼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의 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